오늘은 그냥 기분이 좋아서 카메라를 켰어요. 인스타에다가 글을 하나 올렸는데 이제 글 내용이 이제 유튜브 컨텐츠를 뭘 찍을까 예, 적어놨는데 애들이 되게 다양하게 답변을 해주더라고요. 답변을 보니까 동생만 담당이 다양하게 좀 이렇게 애들이 말을 해주는데 솔직히 좀 기발한 게 없어요. 존나 이제 조회수가 나와야 소소한 영상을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성장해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중요하죠. 유튜브의 뭐라고 그 유튜버의 초심이죠. 그렇습니다. 유튜브 컨텐츠를 찾기 위해서 영상을 한번 찍었습니다. 칭찬해주세요. 먹방을 해달라는 되게 말이 많던데 제가 돼지로 보이십니까? 먹방이 진입장벽이 아이씨 뭐래 먹방이 진입장벽이 되게 낮은 것 같은데 되게 높은 그런 컨텐츠거든요. 눈에 띄기가 좀 힘들죠. 저희 구독자님들이 원하시면 저는 언제든 이렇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. 준비된 남자 결혼 문의 열심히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좀 구독해주세요. 예, 조회수가 지금 예, 구독자보다 적은 게 말이 됩니까? 예? 예, 출연하고 싶으신 분들 저한테 따로 이렇게 연락 주시면 이제 바로 이제 유튜브의 세계에 초대해드리겠습니다. 이런 기회가 별로 없거든요. 그래서 영상 댓글에다가 좀 이렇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, 여러분. 짜잔! 존나 별론데?